여기는 극장짝짝 흔한 일상 됐어요.
일본 흔한남매 촬영을 왔는데 시간이 좀 비어가지고 가보고 싶은 데가 있었거든요, 제가.
그렇죠. 어디요?
애기용품.
애기용품?
태교 여행 오신 분들은 꼭 들른다는.
애기용품 파는 돈키호테라는 느낌이야.
음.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도 안 가봐서 잠깐 시간 비는 이 시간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はいはい. はいはいはい. はい. Let's go くださいよ.
어, 어. <laughs>
그 일화 있잖아요. 택시에서
너무 피곤했나봐요. 저희가 새벽부터 지금 강행군으로 찍다 보니까 택시 그 잠깐 한 십 분을 코를 골면서 잤거든요. 그 알죠? 누가 봐도 약간 연기 톤, 연기하는 그런 어, 흔한 남매.
흔한 남매식으로? 와, 그렇겠잖아. 나 그래서 깜짝 놀랐겠잖아.
이제 다 터지고 빵 터지고. 야, 터졌어요?
기사님 터졌어? 기사님 터졌어?
옆자리에서.
우참하는 것 같은데.
아!
참, 아.
실내 실내니까.
아깝다 됐어요.
푹 쉰 것 같아요. 자, 그럼 푹 쉰 김에 구경 잘해봅시다. 어, 여기다. 아, 아카창 혼포.
오 층을 통째로 쓰는데.
와.
아까 뭐라?
아카창 혼포.
아까짱 혼포.
혼포.
무슨 뜻이야? 아까짱 혼포.
아가야, 아가들.
아가야. 아, 짱, 짱, 그 짱이 아니라 일 장, 이 장 그게 아니라 아가, 아가, 혼포, 혼포, 혼포. 혼자 포카리 스웨트. 혼밥 같은 거지.
혼자 똑같이.
혼자 똑같이 치사한 거지.
아.
어, 뭐요?
혼포, 본부.
어?
본부.
아가들의 본부.
아. 본점 본부.
아, 대충.
아, 혼포, 본부.
そうですね.
어, 우와, 우와, 우와.
아까짱 본부.
아가들의 본부.
아가들의 유니클로네. 음. 음.
오, 눈이 둥그러졌어.
그래서 오늘은 뭘 살 거예요?
에?
뭐 살 거예요?
어, 뭐 살진 않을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짱신이다.
아니.
흔식이는 엄지의 옷을 입는 걸로. 어?
아니.
이 턱끈 봐. 턱끈 so cute.
아.
너무 귀여워.
오, 너무 귀여워.
고마워.
자꾸 치마를 보는 거야, 신기하다.
어, 여자 애기들 오십시오.
아, 이게 여기 신생아 이런 옷, 이런 건가 봐.
뭐? 아, 여기 신생아네. 아, 옷에 귀신이 들리는 컨셉이야?
이런 거 알아? 손싸개, 발싸개?
오, 너 똥 싸게. 손 싸게. 소, 손 얼굴 못 긁게.
어, 그런 거. 어? 가지수건. 이거 여러분 저희 베이페어 댓글에
베이페어. 오십 개에서 백 개 필요하다 했어. 우리 선배 부모님들이.
어, 선생님들이 이 손수건이 오십 개에서 백 개 필요하다 다 써놨습니다, 진짜.
そうです,そうですよ, そう.
아니, 귀여운 게 너무 많아서. 근데 사실 부모님들께서 댓글 진짜 많이 달아주셔서 캡처를 해놨는데 아무래도 뭘 사기가 선뜻.
이거 뭐라고 써야 됩니까?
아...
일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배방구. 어... 야, 넌 뭐 살 거 없냐?
나?
어.
사이즈 안 맞는디?
아니 말고 흔식이 거 마음에 드는 거.
아니, 흔식이 취향을 알아야지. 아니, 취향을 몰라.
아, 그 하기에는 그래, 그니까.
어. 그 친구 취향을 알아야지 사는데.
그니까. 어, 야.
이거 초록색으로 사줄까?
너랑 세트던데?
귀여워. 이빨은 이엠 이빨이야. 마리모 옷. 흔식 마리모. 마리모 흔식.
야, 흔식이 초등학교 입학식이야.
어. 귀여워. 뭐야? 애기정장? 초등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다니나?
아, 그런 데가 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
그런 느낌인 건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인형옷 아니야, 인형옷? 베랭구어 옷 아니야?
너무 귀여워.
웨이터 은식.
무섭다.
실화? 실화, 사이즈 실화?
진짜 크다, 근데, 맞지?
진짜 커.
진짜 많아 보여. 어, 침대. 어, 좋다. 침대 구경하자.
안 살 거잖아.
아니, 사진 않지만 그래도 아, 이런 류의 침대가 있구나를 구경하는 거지. 근데 백 일 때까지 딱. 그래서 사지 말고 당근이나 대여를 해라.
아, 아, そうですよ。
어, 기절 갈아줄게, 기절 갈아줄게. 기절 갈아줘. <laughs> 와. 오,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게 내려가는 건가 봐.
안 살 거잖아요.
봐봐, 우와. 우르르 까꾸. 우르르 까꾸.
와, 흔식이 시점. 공포. 태어나자마자 아오온이라니.
야, 근데 이런 거 침대 보니까 실감이 나지 않아?
음, 그러니까.
기지 기지 자가 자가 루비 루비 라바 라바. 야, 이런 것도 너무 너무 좋아하겠다. 나도 이렇게.
안 살 거잖아.
아니, 구경.
너 네가 색종이를 만들 거잖아. 아깝다고.
<laughs>
콜라캔이랑 사이다캔으로 만들 거잖아. 공대 매달아가지고.
날 너무 잘 알아. 이제 여기 앉혀놓고 밥을 같이 먹는 거지, 이제.
아, 현씨가 오, 이래더라.
너가 왜 먹냐?
나중에 현식 태어나면 같이 와야겠다. 고르라고 해야겠다. 우리가 그 친구의 취향을 모르겠고 고르라고 해야겠어요.
야, 이런 거, 이런, 이런 것도 있어, 요새는. 와, 스포츠카야.
오픈카.
어, 뭐야.
이건 뭐지?
뒤로 넘어질 때 머리. 뒤로 넘어질 때 희면 <laughs> 혹시나 뒤로 넘어질 과, 어, 과당 방지.
아, 머리 보호. 현식이 다리에서 잡아먹히고 있어. 뒷장구 방지. 과연 우리는 여기서 뭘 사갖고 나갈 것인가? 노가리 안 빼라, 노가리. 어, 일본, 일본 밥그릇.
와, 너무 좋아하겠다. 이유식 시작할 때.
일본 밥그릇 알지?
음.
하, 일본식 밥 먹기.
아, 이런 목욕용품 같은 것도 있다.
목욕용품 です. 어?
우와.
우리 소, 우리 목욕 영상 찍으면 소품 필요하지 않아? 아, 비행기에 못 가져간대. 기내 반입 금지.
아.
호빵맨 인기 되게 많다. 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너 일본 진출해봐.
슬기맨.
아,
리모컨 애기들 흉내 내라고. 아빠 흉내 내라고.
아, 전 애기들 흉내내는 거 진짜 좋아하지.
흉내 내는 거 좋아하지 애기들이. 맞지? 어른 흉내 내는 거. 큰일 났네.
옆에서 이러고 있겠네. 지키 지키 자가 자가 봉비 봉비 라바라바.
큰일 났네. 모범을 보여야 되는데. 책 읽고 있어야겠다. 몇 년 동안은. 연기를 해야겠어. 좋다. 높이 딱인데?
밀어봐. 아, 실감이 엄청나. 아,
재밌겠다. 재밌겠는데요?
실감 나지.
음. 저기 촉촉이.
너 센식이 쪽쪽이 뭘로 사고 싶어?
현식이 와서 고르라고 하자.
그러자.
어. 저 친구 취향을 모르겠다.
저병 사야 되는데.
저병? 뭘로 살 거야?
몰라?
현식 오면 고르라고 하자. 그 전까지 내가 쭈쭈 줄게.
네가 왜 다 먹냐.
맛있게 생겼네.
사. 너 저번에 배, 베페에서도 애견품 하나도 안 사고 노가리 사갔잖아.
니는 아무것도 안 샀잖아. 새우깡 です.
우와.
누구 코에 붙이냐 です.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오. 결국 기승전 먹을 거네. <laughs> 재밌었다.
재밌었고, 현식이 취향을 모르겠다.
어. 막상 살려니까 좀 어렵네.
그 친구 마음에 드는 거 고르라고 하자.
그러니까 사야 될 거는 우리 내가 부모님들한테 많이 들었거든.
어.
근데 그럼에도 어려워. <laughs> 갈등이 떨어지면 이제 하게 돼 있어.
너 피 다 됐구나.
몇 번?